샬롬. 오늘도 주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고 주의 말씀과 함께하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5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그 뒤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말하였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광야에서 나의 절기를 지켜야 한다 하셨습니다. 그러나 바로는 이렇게 대답하였다. 그 주가 누구인데 나더러 그의 말을 듣고서 이스라엘을 보내라는 것이냐? 나는 주를 알지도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도 않겠다. 그들이 말하였다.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우리가 광야로 사흘 길을 가서 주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주님께서 무서운 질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 것입니다. 이집트 왕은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였다. 모세와 아론은 들어라. 너희는 어찌하여 백성이 일을 하지 못하게 하느냐? 어서 물러가서 너희가 할 일이나 하여라. 바로가 말을 이었다. 그들이 이집트 땅의 백성보다 더 불어났다. 그런데도 너희는 그들이 하는 일을 중단시키려 드는구나. 바로는 그날로 이스라엘 백성을 부리는 강제노동 감독관들과 작업반장들에게 명령하였다. 너희는 벽돌을 만드는 데 쓰는 짚을 더 이상 이전처럼 저 백성에게 대주지 말아라. 그들이 직접 가서 짚을 모아오게 하여라. 그러나 벽돌 생산량은 이전과 같게 하여라. 만들어내는 벽돌의 수가 줄어들어서는 안 된다. 그들이 게을러서 그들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 가게 해달라고 하면서 떠든다. 그들에게는 더 힘겨운 일을 시키고 그 일만 하게 하여서 허튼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못하게 하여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리는 강제노동 감독관들과 작업반장들이 나아가서 그들에게 이렇게 선포하였다. 바로께서 명령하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더 이상 짚을 주지 않겠다. 너희는 가서 너희가 쓸 짚을 직접 구해 와야 한다. 그렇다고 해서 너희의 벽돌 생산량이 줄어들어서는 안 된다 하셨다. 그래서 백성들은 온 이집트 땅에 흩어져서 짚 대신으로 쓸 곡초 그루터기를 모아들였다.
너희는 집을 공급받을 때만큼 벽돌을 만들어내야 한다. 감독관들은 이렇게 말하며 그들을 몰아쳤다. 바로의 강제노동 감독관들은 자기들이 뽑아서 세운 이스라엘 자손의 작업반장들을 때리면서 너희는 어찌하여 어제도 오늘도 벽돌 만드는 작업에서 너희가 맡은 일을 전처럼 다 하지 못하느냐 하고 다그쳤다. 아멘. 하나님은 계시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계시하신다 그러면 마치 무슨 무당이 미래에 대해 점쳐주는 점보듯 하는 그런 계시가 아닙니다. 사전적 의미로 계시라고 하는 말은 깨우쳐 보여줌, 사람의 지혜로서는 알 수 없는 진리를 신이 가르쳐 알게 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깨우치려 하십니까? 여러분의 미래에 대한 말입니까? 아니면 자식이 어느 대학에 가야 할 것을 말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여러분이 어떤 사업을 하면 잘 될 것인가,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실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해 주는 건 그런 것보다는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계시하고 계십니다. 즉 모세가 물은 것처럼 당신의 이름이 누구입니까? 이렇게 물은 것처럼 성경 전체는 이 물음에 대한 대답이에요. 하나님의 하나님 됨. 여러분이 성경을 보면서 뭘 깨닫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이 설교를 들으시면서 뭘 듣기를 원하십니까? 어떻게 하면 복받을까? 어떻게 하면 사업이 잘 될까? 그런 것이라기보다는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것, 그리고 목사님들을 통해서, 목사님들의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하시려는 것, 그것은 하나님은 누구신가에 대한 답이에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고 성령은 어떻게 역사하시는가를 말씀하기 위해서 성경을 통해 계시하시고 설교를 통해 계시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모세가 바로에게 갑니다. 1절 말씀에 보면 그 뒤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말하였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광야에서 나의 절기를 지켜야 한다 하셨습니다. 그러나 바로는 이렇게 대답하였다. 그 주가 누구인데 나더러 그의 말을 듣고서 이스라엘을 보내라는 것이냐? 나는 주를 알지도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도 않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라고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바로의 대답은 그거 아닙니까? 네가 말하는 하나님 주가 누구냐? 누군데 나더러 이스라엘을 보내라고 하느냐? 그럴 수 없다. 내가 그걸 알지도 못하고 보내지도 못한다. 이렇게 대답해요. 여러분, 여러분이 바로라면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당연한 일이 아니겠어요? 여러분, 어느 날 갑자기 허접한 80 넘은 두 노인네가 찾아와가지고 알도 못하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보내시겠습니까? 특별히 당시에 이집트는 이제 국고성을 짓고 있는 아주 막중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성을 짓는데 아주 중요한 노동력이었습니다. 이들을 보내면 어찌할 수가 없어요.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입어요. 그러니 보낼 수가 없는 것이지요. 마치 여러분, 미국의 노예 해방을 위한 남북전쟁을 할 때 이 남부 지역 사람들이 극도로 반대한 이유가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 그들은 주로 농사를 짓고 목화밭 등 많이 이런 걸 하는데 노동력이 없이는 농사를 지을 수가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도대체 노예를 해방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노동력이 절대적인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집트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노동력에 절대적인 일을 하고 있는데 보낼 수가 없는 겁니다. 이때 모세가 다시 요구하지요. 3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말하였다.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을 가서 주 우리 하나님께 제사 드릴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주님께서 무서운 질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 것입니다. 이때 왕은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였다. 모세와 아론은 들어라. 너희는 어찌하여 백성이 일을 하지 못하게 하느냐? 어서 물러가서 너희 할 일이나 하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집트 왕 바로로서는 이들의 말을 이해할 수도 없었고 그렇게 할 수도 없는 건 당연한 일이지요. 마치 바로가 듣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하기 싫으니까 지금 헛소리를 지금 저지르는구나. 백성 일만 못하게 만드는구나. 뭐 이런 대답을 하고 있는 겁니다. 화가 난 바로가 더 강력한 조치, 착취 명령을 내리죠. 5절 말씀에 보면 바로가 이렇게 말하였다. 그들이 이집트 땅의 백성보다도 더 불어났다. 그런데도 너희는 그들이 하는 일을 중단시키려 드는구나. 바로는 그날로 이스라엘 백성을 부리는 강제노동 감독관들과 작업반장들에게 명령했다. 너희는 벽돌을 만드는 데 쓰는 짚을 더 이상 이전처럼 저 백성에게 대주지 말아라. 그들이 직접 가서 짚을 모아 오게 하여라. 그러나 벽돌 생산량은 이전과 같게 하여라. 만들어내는 벽돌의 수가 줄어들어서는 안 된다. 그들이 게을러서 그들이 하나님께 제사드리러 가게 해달라고 하면서 떠든다. 그들에게 더 힘겨운 일을 시키고 그 일만 하게 하여서 허튼 소리 귀를 기울이지 못하게 하여라.
그러니까 국고성을 짓는데 벽돌을 많이 만들어야 되잖아요. 거기에 집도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이제 감독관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집을 다 대주고 다 그 벽돌을 만드는 소용되는 걸 대주어서 벽돌을 만들었는데, 화가 난 바로가 이제 그 집도 가져다 주지 말고 그들이 그들 다 만들도록 해라. 그리고 절대로 작업이 늘어났다고 해서 벽돌 만드는 수가 줄어서는 안 된다. 그렇게 그들 일을 좀 세게 일을 시켜야만이 헛된 저런 소리 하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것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이간질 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기껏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킨다고 해놓고 훨씬 더 어려운 지경에 빠지지 않습니까? 해방시키기는커녕 정반대로 이게 일만 더 늘어났으니 얼마나 원망하고 불평했겠습니까? 어디 그뿐입니까? 모세와 아론을 보냈다는 하나님마저도 원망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사탄의 이간질, 이 술책입니다. 사탄은 언제나 믿는 사람들끼리 정죄하고 원망하게 만들고 이간질시켜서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 교회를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마저 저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한편 사람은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음성도 듣지 아니하고 뭐 좀 직분 좀 가졌다고 교회 주인 행세를 하면서 교만을 떨게 만들고 제죽을 가는 거지요. 한편 사람은 그런 리더들을 보면서 이게 교회냐고, 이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었냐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이간질, 이게 사탄의 술책입니다. 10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부리는 강제노동 감독관들과 작업반장들이 나아가서 그들에게 이렇게 선포하였다. 바로께서 명령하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더 이상 집을 주지 않겠다. 너희는 가서 너희가 쓸 집을 직접 구해와야 한다. 그렇다고 해서 너희의 벽돌 생산량이 줄어들어서는 안 된다 하셨다. 그래서 백성들은 온 이집트 땅에 흩어져서 집 대신으로 쓸 곡초 그루터기를 모아들였다. 너희는 집을 공급받을 때만큼 벽돌을 만들어내야 한다. 감독관들이 이렇게 말하였다. 그들을 몰아쳤다. 바로의 강제노동 감독관들은 자기들이 뽑아서 세운 이스라엘 자손의 작업반장들을 때리면서 너희는 어찌하여 어제도 오늘도 벽돌 만드는 작업에서 너희가 맡은 일을 전처럼 다 하지 못하느냐 하고 다그쳤다. 아주 극한 상황에 몰리게 된 것이죠. 도대체 하나님은 이런 과정을 통해 뭘 하시려는 것일까? 먼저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을 당시의 최고 국가인 이집트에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가나안으로 그들을 탈출시켜서 인도해낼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하시려는 과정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신을 알리는, 계시하는 것이고요. 또 한편으로는 당시로서는 바로는 하나님을 모릅니다. 당시의 세계의 중심, 지금 뭐 미국이나 뭐 이렇지만 당시의 중심은 이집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최고의 국가였어요. 그러니까 이 최고의 국가에서 이런 일을 함으로써, 이런 과정을 겪음으로써 바로로 하여금 차근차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심을 알게 해요. 바로가 그랬잖아요. 나는 너희가 말하는 하나님 모른다. 그러니 여러 가지 과정, 이제 뒤에 나옵니다마는 기적과 여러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을, 하나님 됨을 선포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알리시고 또 한편으로 세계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리시고 또는 작게는 우리의 국가를 통해서 우리의 가정의 모든 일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좀 더 작게는 오늘 우리의 삶의 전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계시하고 계십니다. 중요한 말씀을 해요. 그러므로 여러분, 하루하루 여러분의 삶 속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우연이 아니고 필연이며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있는 것이고 이를 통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매일 아침 우리가 일어날 때 우리는 기대에 차야 돼요. 또 마음에 설레는 마음으로 일어나야 돼요. 뭐 때문에? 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그렇죠. 사랑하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오늘은 하나님 나에게 어떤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알려주실까. 이 설레는 마음, 매일 아침이 그렇게 돼서 우리는 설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계시하는 걸 알게 되고요. 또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요. 여러 가지 세계 역사와 우리의 주변은 코로나 일까지도 하나님 됨을 어떻게 알려주시는지 우리가 알아야 되고요. 오늘 또 여러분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됨을 계시하시는 그 하나님 꼭 만나고 깨닫고 체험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은 언제나 성경 말씀을 통해 특별히 우리에게 계시해주고 계시며 우리의 모든 삶의 전체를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 됨을 말씀하시는 주님, 오늘 또 하루의 온종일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으로 나에게 계시하시고 나타나시며 체험다는가를 깨닫고 날마다 설레는 마음으로 날마다 기쁜 마음으로 하루하루 순간순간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저도 기대하지만 여러분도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으로 느껴지고 경험되고 체험되게 하실까? 여러분, 그것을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매 순간마다 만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런 순간 조금씩 조금씩 나에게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을 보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과정에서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놀라운 은혜를 귀하게 듬뿍 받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